오늘 말씀드릴 단가는 패키지 디자인인데요. 첫 번째는 단일 제품 패키지 디자인인 경우, 두 번째는 패밀리 룩, 즉 시리즈 제품의 패키지 디자인인 경우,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, 단일 제품 패키지 디자인. 이 경우 저는 부가세 별도 80만 원을 책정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브랜드 시리즈 제품의 패밀리 룩 패키지 디자인인 경우인데요. 이 경우 시리즈 중 메인 디자인이 되는 첫 번째 제품의 디자인은 부가세 별도 100만 원으로 책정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후 후속 제품들은 메인 디자인 비용의 60에서 70%로 책정하고 있습니다. 자, 다음은 제가 청구하고 결제받는 방식입니다. 오더 시에 진행 비용으로 총 견적의 50%를 청구하여 결제를 받고 작업을 시작합니다. 그리고 최종 컨펌 후에 나머지 잔금 50%를 청구하고 결제받은 후 파일을 전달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풀 영상에서는 견적 산출을 위해 꼭 체크해야 하는 정보들과 추가 비용이 발생하는 작업과 상황까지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